마포의 가치를 두 배로 올리려 마포에 온 손혜원입니다. 저는 홍익대학교 미술대학과 동대학원을 졸업하고 40년 동안 한 분야에서만 일을 했습니다. 그 일은 디자인과 브랜드로 상품의 가치를 올려 매출을 올리는 일이었습니다. 참이슬 처음처럼 트롬, 힐스테이트, 엔젤리너스 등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수백 개의 브랜드를 40년 동안 만들어왔습니다. 작년 7월 문재인 전 대표 요청으로 정치권에 입문했습니다. 그리고 홍보위원장으로 일했으며 더불어민주당의 당명을 짓고 이미지를 개선하는 작업을 이끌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총선의 홍보 전략을 총괄하다가 마포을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홍익대학교와 대학원에서 청춘을 보내며 디자이너의 꿈을 키웠고 브랜드와 디자인 전문가로서 홍대의 부름을 받아 대학과 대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이제 저는 마포을을 위해 대한민국의 대표 브랜드를 새롭게 만들어 보려 합니다. 한 분야의 전문가로 저를 키워준 마포를 위해, 그리고 마포 주민을 위해 저의 능력과 경험 그리고 열정을 바치겠습니다. 마포는 서울 최고의 문화적 잠재력을 지닌 곳입니다. 마포를 서울의 심장으로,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인 창의성 넘치는 문화의 아이콘으로 성장시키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저를 마포을에 공천한 이유는 제가 갖는 홍대와의 인연 때문입니다. 문화예술의 중심지 마포의 비전을 구현할 수 있는 최적임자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마포를 위해 일하겠습니다.